그렇지.
너도 조심해야 돼.
그렇지. 맞추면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네 페이스라, 네 페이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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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 페이스대로.
또. 움직여서. 그렇지.
옆구리 볼 거야, 옆구리 볼 거야.
자, 좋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정신 집중해서. 또, 연결해야 돼. 그렇지. 또. 공격! 또.
그렇지. 어, 좋아, 좋아.
해, 해. 계속해. 또. 그렇지. 공격! 오른발 빈다.
너무 보이게 차고 있어, 지금.
하나, 정확히 하나 뗀다. 그렇지. 잘했어.
눌러주고, 눌러주고.
해, 해, 해야지. 그렇지. 오른발. 공격! 오른발. 오른발. 그렇지. 때려. 위로 때려, 위로 때려. 아래 위로 때려야지.
그냥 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해야지, 해.
그렇지.
그렇지. 또, 해. 그렇지. 공격! 오른발.
그렇지.
오른발. 됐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자, 또 앞발 나온다.
공격! 야, 지금 밀리면 안 돼.
너 보인다, 공기야, 너 보여.
해. 밀리면, 밀리면 안 돼. 때려. 야, 밀리면 안 된다고.
여자부 통합 마이너스 오십삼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이 번 삼성 에스원 태권도단 하미나 청 한국체육대학교 황예빈 홍 일 코트 출전 대기.
계속 해도 돼. 내가 자신 있게. 그렇지.
그렇지.
똑같이 해줘야 돼.
또, 또, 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가, 또 가, 또 가. 그렇지. 아, 야, 그렇게 차면 안 돼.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잡아, 잡았어.
바로 반격을 해야 돼. 보통 하나. 예.
앞발 나온다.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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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좀만 짧다. 해줘봐. 더 집중해서. 아, 좀 짧아. 때려. 그렇지.
아, 안 돼. 지키려고 하면 안 돼. 정상적으로.
달려.
똑같이 해야 돼. 정상적으로.
그렇지.
지키려고 하지 말고.
때려야지. 그렇지. 됐어. 그렇지. 공격. 밀어, 밀어, 밀어. 때려.
그렇지. 집중해, 집중해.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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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 위로.
형제 호흡, 호흡해. 여유, 여유.
때려. 왼발. 때려.
여유, 여유.
그렇지.
실적은 안 해도 돼. 실적은 안 해도 돼. 여유, 여유.
집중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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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집중해, 집중.
좀 더 임팩트 있게 움직여서. 그렇지. 너무 급해, 급해. 그렇지. 아직 좋았어. 잘했어.
자, 이제 팔 쏜다, 팔 쏜다.
이게 지금 레코딩 그게 안 돼요. 녹화가 안 돼요.
자, 들어오는 거 잘 봐, 아빠. 파워 철, 철저히 하고 할 때. 때려야지. 야, 야, 붙어도 어떻게 하고 있어, 내가.
밟아, 잡았어.
집중해서.
발 차줘야 돼, 발 차줘야 돼.
잘하고 있어. 동생 잘하고 있어.
그렇지.
때려. 그렇지.
집중.
또. 이제 해. 해. 됐어. 일 분 남았다. 가자.
발 차줘.
야, 해야 돼, 해야 돼.
깜짝.
해야 돼, 해야 돼. 어? 자, 자, 시작해. 기다리니까.
형 이거 해줘, 해줘.
좀 더 힘있게.
해줘, 괜찮아.
힘 모아서.
그렇지. 아, 자신 있게.
그렇지. 연, 야, 연결해야 된다 했어.
확실하게 해줘, 확실하게. 지키려고 하면 안 돼.
때려. 때려. 야, 때려.
야, 동이야, 공격으로 끝나면 안 돼. 공격으로 끝나면 안 돼. 너 해야 돼.
해, 해야 돼.
공격으로 끝나면 안 돼, 지금.
그렇지, 됐어.
지고 있어, 지고 있어.
때려, 때려. 공격! 때려! 때려! 그렇지.
형님, 너 지고 있다, 지금.
해, 먼저 해. 계속해. 그렇지, 때려. 그렇지. 해, 해.
지고 있어, 가야 돼. 지고 있어, 가야 돼.
먼저 해, 그냥. 그렇지. 때려. 공격!
그렇지.
야, 붙어서
자,
공격! 때려, 때려. 그렇지. 그렇지.
가야 돼. 차, 차.
공격! 그렇지.
주먹.
때려. 때려. 공격!
보여주고 밑에 보여주고.
야, 때리라고. 먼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차. 발 차야 돼.
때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만. 정호. 공격.